영국이가 기억을 되찾은 것을 안 단단이가 영국이를 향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고 있는데 영국이는 우리의 인연을 다시 이어가지 말자며 고구마 같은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입주가정교사 면접을 보겠다고 찾아간 단단이는 영국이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픈 간절한 마음을 잘 내비쳤던 것 같지만 답답한 영국이는 가정교사로 합격했단 연락을 받을 생각 말라며 단단이를 또 거절하고 말았죠. 하지만 이렇게 대쪽같이 구는 영국이도 결국은 단단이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 왜 영국이가 단단이에게 돌아오는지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시죠. 굴곡진 삶을 산다고 스스로를 생각하는 영국이는 어린 단단이가 자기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리고 만 것 같았는데요. 영국이는 친엄마도 고등학생 때 떠나보내고 사랑하는 아내와도 결혼 몇 년 만에 사별을 했죠. 현재는 혼자 아이 3명을 키우고 있는데요. 영국이는 자기의 이런 삶의 모습이 단단에 비해 훨씬 어려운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단단이가 산 인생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단단인 태어나자마자 엄마에게 버림을 받았었죠. 새엄마인 연실은 지금은 단단이에게 잘하지만 어렸을 적에는 대범이와 차별도 했었는데요. 연실이와 대범이가 사업과 투자로 사고를 쳐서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형편이었잖아요. 이렇게 단단이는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뒤라 영국이가 어떠한 말을 해도 설득되지 않고 영국이와 새 아이들만 있으면 행복하다고 자신의 사랑을 감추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 둘의 사랑이 이어질 때마다 항상 영국이의 의지보다는 우연이 앞섰던 것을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계시나요? 맨 처음 단단이가 영국이에게 고백을 하며 회장님도 자기를 좋아하면 오늘 밤 자정까지 마당에 손수건을 매달라고 말을 했고 때마침 하늘에서 강한 바람이 불어와서 손수건은 나무에 매달리고 말았었죠. 영국이는 폴짝폴짝 뛰면서 내리려고 했었지만 이를 모르는 단단이는 영국이에게 달려와서 영국이의 품에 폭 안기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강한 운명이 엮여 있는데요. 하지만 이 둘에게는 운명만 있는 게 아니죠. 바로 이 둘의 사랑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오작교 멤버들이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영국이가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 세찬이와 세종이는 영국이와 단단이가 잘 되기 바라며 창고에서 이벤트를 준비하다가 불까지 냈죠. 이렇게 운명적으로도 인연이 깊은 데다 아이들까지 도와주고 있는 영단 커플인데요. 그런데도 영국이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네요. 하지만 영국이는 곧 사랑하는 마음을 깨닫고 단단이와 결혼까지 골인할 것 같은데요. 어쩌면 두 사람은 특별한 장소를 찾았다가 서로에 대한 진실한 마음을 깨닫게 될 듯합니다.
어쩌면 그 장소는 단단이가 어릴 적에 살던 영국이를 처음 만난 동네가 될 것 같은데요. 당시에 영국이는 단단이를 자전거에 태우고 몇 시간을 동네를 뱅뱅 돌았었잖아요. 영국이의 크고 따뜻한 등에 얼굴을 기대고 단단이는 힘든 하루를 위로받았었는데요. 이미 그때부터 단단이는 영국이를 좋아했죠. 끝까지 단단이를 받아주지 않으려던 영국이도 영국이만이 오직 자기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어렸을 적부터였다는 진실한 고백을 듣고 결국 마음을 열지 않을까요? 단단이가 자기 때문에 굴곡진 삶을 사는 게 아닌 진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영국이도 사랑의 용기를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이 행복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새 아이들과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하루 빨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